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 부분은 목회 부분, 교육 부분, 선교 부분, 복지 부분, 특별상 부분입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해가면서 다섯 명이 다 함께 나오시겠습니다. 목회 부분의 김종준 목사님, 교육 부분의 표재근 목사님, 선교 부분의 임예재 목사님, 복지 부분의 김인순 원장님, 특별상 부분의 허광재 목사님의 아들 되시는 허정한 목사님 함께 다섯 이 시상 부분은 언론에 공지하고 각 교단 총회장님들의 추천을 받아서 오 명의 위원들이 엄선해서 선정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상은 상패와 부상으로 우리 정서영 대표회장님께서 금일봉을 주시겠습니다. 먼저 김종준 목사님, 대표회장님.
이천이십삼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 목회 부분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통합 꽃동산교회 목사 김종준 목사님께서는 꽃동산교회를 개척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모범적이고 헌신적인 목회로 교회 부흥을 거듭하였으며 개척 초기부터 어린이 및 청소년 전도와 교육에 집중하여 주일학교 교사가 일천여 명, 주일학교 학생이 팔천여 명에 이르는 최고의 주일학교로 교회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동산고등학교와 자립형 대안학교인 세마 기독교학교를 설립 운영하시며 합동총회 백사회 총회장과 본회 제삼십구 회기 대표회장으로서 한국교회 다음 세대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몸소 실행함으로 한국 장로교회의 위상을 높이는 데 공로를 세우셨기에 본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는 목사님의 비전과 사역의 공로를 높이 기리고자 목회 부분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
꽃다발 전해주시고 대표장님하고 같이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한 분 더 같이 촬영하겠습니다.
다음 교육 부분 표재근 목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천이십삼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 교육부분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개혁 행복한 교회 목사 표재근 목사님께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행복한 교회 개척 후 오늘까지 방황하는 위기 청소년을 돕기 위한 사역을 이어오셨고 이천육 년 대안학교 비전스쿨을 설립 운영하였으며 해피니스 심리상담센터와 해피니스 뮤직을 설립 운영을 통해 인재 양성에 기여하였으며 기독교적 대안교육 발전에 성과를 이루셨습니다. 이에 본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에서는 목사님의 공로를 높이 기리고자 교육부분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
꽃다발 들어주시고 다시 한번 기념사진 하겠습니다. 꽃다발 들어주세요. 회장님하고 다시 한번 꽃, 꽃, 꽃 들고 사진 한번. 다음 선교 부분 이재근 목사님.
이천이십삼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 선교부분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대신 세계선교회 이사장 목사 임예재 목사님께서는 대신총회 선교부장과 선교부 전문의원, 세계선교회 회장과 이사장으로 삼십삼 년 십 개월을 섬겨오셨으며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초교파적으로 세계 백십 개국 이천백여 가정의 선교물품 지원과 교회 개척 및 건축, 사역자 훈련 사역을 지원해 오심으로 선교와 복음의 지평을 넓히셨기에 그 공을 인정하여 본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에서는 목사님이 비전과 사역을 높이 기리고자 선교부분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
꽃다발 전해주시고 기념사진 한번 더 하겠습니다.
다음 복지 부분 김인순 원장님.
이천이십삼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 복지부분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 애광원 원장 김인순 원장님께서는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칠십 년 칠 개월간 전쟁 부하를 고-, 보살피시고 중증 장애인을 위해 헌신하시는 복지인으로 사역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애광원을 설립하시고 천구백팔십 년 애광학교를 건-, 개설하셨으며 전쟁 미망인과 젊은 부녀자 직업교육에 힘쓰시고 애광 유스호스텔 설립을 통한 국제교류 및 봉사활동과 장애인 인권보호를 위한 국내외 지속적인 후원활동을 통해 일평생을 헌신해 오심으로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박애와 헌신의 모범을 세우셨기에 그 공을 인정하여 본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는 원장님의 비전과 사역을 높이 기리고자 복지부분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
자, 꽃다발 받으시고 다시 한번 사진 찍겠습니다. 네, 고광재 목사님을 대리해서 아드님 되신 허정환 목사님 대리 수상하겠습니다. 음. 허정환 목사님 수상하면 바로 수상자 다 나오셔서 단체 사진 같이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이천이십삼
단체 사진.
이천이십삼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 특별상 학교법인 서울 백석학원 이사장 고 하광재 목사.
목사님께서는 평생 한국교회 발전과 백석대학교에서 후학 양성에 힘쓰셨으며 흩어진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를 위해 평생 헌신적으로 섬겨오셨습니다. 백석역사 아카데미 총재로 장로교의 정체성을 세우는데 각고의 노력을 다하셨으며 백석문화대학교 총장, 백석대학교 부총장, 백석역사박물관장을 역임하셨고 한국교회 선교 백사십 년의 역사적 자료수집과 전시에 헌신하셨고 별세하시기까지 삶의 모범을 보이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기리고자 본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에서 이사장님의 비전과 사역을 귀히 여겨 자랑스러운 장로교인상 특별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장 정서영 목사.
수상자들 전부 나오셔서 함께 기념 촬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진 찍고. 자, 수상자들 전체 나오셔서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 순서 나오세요. 시상해주신 정세현 대표회장님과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